두부로 만든 건강한 채식 디저트 두부 티라미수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입니다. 두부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단단한 두부일수록 밀도감 있는 크림이 되고 연두부는 좀 더 부드러운 크림이 되니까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트는 비건빵을 준비해주세요. 바닐라 extract이 없으면 레몬즙으로 대체 가능해요. 물엿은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사용해도 됩니다. 먼저 두유에 한천가루를 넣고 잘 섞은 다음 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 두부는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조리하기 편하게 잘라놓은 두부를 넣어 데쳐주세요. 연두부는 그릇에 키친타올을 깔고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주면 됩니다. 데친 두부는 물기를 빼주세요. 시트를 적셔줄 커피를 만들 건데요. 에스프레소가 있으면 그걸 사용하고 없으면 이렇게 인스턴트 커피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설탕을 취향대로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서 잘 섞어주세요. 다음은 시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비건이라면 비건빵을 준비하고 아니라면 보통 카스텔라나 쿠키 등을 이용하면 됩니다. 빵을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 티라미수를 담을 용기 아래 사이즈에 맞춰서 모양을 낸 다음 부엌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다음은 용기 윗부분 사이즈보다 약간 작게 모양을 낸 다음 잘라줍니다. 먼저 작은 사이즈의 빵을 넣고 아까 만들어 놓은 커피로 시트를 적셔주세요. 멋부린다고 실리콘 붓으로 적셔주는데 영 신통치가 않더라고요. 답답해서 중간에 그냥 숟가락으로 바꿔서 가득 적셔줬어요. 믹서에 두부를 넣습니다. 계량해 놓은 물엿도 넣어주고요. 바닐라 extract도 넣습니다. 불려놓은 한천가루와 두유를 냄비에 넣고 한천이 녹을 때까지 살짝 끓여줍니다. 끓인 두유를 믹서에 넣고 이제 곱게 갈면 됩니다. 아까 준비해 놓은 시트 위에 크림을 조심스럽게 담아주세요.
절반 정도 부은 후 아까 남겨놓은 큰 사이즈의 시트를 넣어주세요. 취향에 따라 커피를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크림을 그 위에 마저 부으면 됩니다. 저는 깜빡했는데 이때 용기를 바닥에 탁탁 쳐서 공기를 빼주세요. 그래야 표면이 매끄럽게 나오거든요. 랩을 씌우고 냉장고에서 세 시간 이상 굳혀주세요. 이제 녹차가루를 위에 살살 뿌려줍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면 단단하니까 이십 분 정도 실온에 둔 후에 먹는 걸 추천드려요. 완성입니다. 더 부드럽게 먹고 싶다면 두유의 양을 늘리고 한천의 양을 적게 하면 됩니다. 단단한 질감을 원하면 반대로 하면 되고요. 채식 티라미수라 칼로리도 많이 낮고 아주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에요.